반갑습니다. 월요일 새벽 예배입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백삼십팔 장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깨우시고 하나님의 은혜 앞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헤아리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인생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읽고 묵상하며 듣는 말씀이 우리에게 믿음의 축복이 되게 하시고 그것이 오늘 하루를 살 수 있는 귀한 은혜의 길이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육십일 편 일 절에서 팔 절 사이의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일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리이다. 아멘. 오늘 본문인 이 시편 육십일 편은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인하여 다윗이 예루살렘을 떠나 요단강 건너편으로 쫓겨가고 있던 때가 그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당시 다윗의 마음은 마음으로 참 처참하였을 겁니다. 반란을 일으킨 것도 참 힘든데 반란을 이제 당하는 것도, 반란을 일으킨 자가 다름 아닌 자신이 가장 사랑했던 아들이었던 거죠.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신의 아들에게 반란을 당한 아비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그래서 다윗의 마음이 한없이 약해지고 있었습니다. 본문 이 절을 보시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죠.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다윗은 이제 자식과 싸워야 합니다. 그러니 다윗의 마음이 어찌 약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이러한 때에도 다윗은 기도의 줄을 놓지 않았습니다. 다시 본문 이 절 보죠. 내 마음이 약해질 때, 그러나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자, 지금 다윗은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는다고 고백하고 있죠. 다윗이 말하는 땅끝이 어딘가요? 여러분, 이건 어떤 물리적인 장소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다윗의 마음을 표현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큰 어려움을 겪으면 때때로 땅끝에서는 경험을 하게 되죠. 곁에 아무도 없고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의지할 것 하나 없는, 어떤 기대도 할 수 없는 낙심과 절망만이 가득한 그것을 느끼는 그때 말입니다. 다윗이 그런 경우라는 거예요. 마음이 땅끝에서 서 있는 것 같은 큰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마음의 어려움 그 자리에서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는다. 나는 하나님께 기도한다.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극한 어려움 가운데서 다윗이 놓쳐놨던 기도가 다윗이 다시 일어서게 되는 힘이 되었습니다. 남들은 어려울 때마다 기도의 자리에서 미끄러져 멀리 멀어지게 되는데 다윗에게 고난은 오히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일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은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죠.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약한 그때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그 시간들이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하게 함으로 오히려 하나님의 강한 손이 붙들어주는 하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신앙의 삶은 고난과의 싸움 속에서 기도를 통하여 믿음을 키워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도가 겪는 고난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닙니다. 그게 복의 근원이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격언에 하나님은 부서진 것들을 사용하신다는 말이 있어요. 단단한 곡식은 잘게 부숴야 빵을 만들 수 있고, 포도주가 되기 위해서는 포도 알갱이가 으깨져야 되죠. 그러니까 그런 고난의 시간에 잘게 부수어지는 고통이 있지만 오히려 거기서 의미 있고 가치 있고 또 하나님이 함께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 물론 고난 자체가 결코 즐거울 수는 없습니다. 특별히 육체적인 어려움과 고통은 기도를 막아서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하여 믿음을 키워가야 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고난을 이길 마음은 오직 믿음입니다. 기도로 준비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고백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이 땅끝에 선 것과 같은 두려운 마음을 또 강하게 지켜줄 것이고, 이 믿음이 계속하여 마음에 지켜지기 위하여 우리는 계속 기도의 자리로 나와야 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인생은 약한 것이 그 본래 모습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고통당하고 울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누구라도 인생의 시련과 고난 속에서 마음이 약해져서 땅끝에 서는 경험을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다윗도 마음이 약해져서 땅끝에 서는 경험을 했던 겁니다. 하지만 다윗은 믿음으로 기도의 줄을 놓지 않았고 그래서 다시 일어선 거예요. 고난을 이기는 능력은 기도에서 옵니다. 그럴수록 믿음으로 주님의 손을 더욱더 굳게 잡아야 또 하나님의 그 우리를 붙잡은 손을 우리가 깨달으면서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혹시 땅끝에 서 계시나요? 하나님은 당신을 붙들고 계심을 기억하시고 기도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다윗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땅끝에서는 마음을 경험할지라도 그 고통의 순간에 하나님을 향하여 나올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계속하여 우리를 붙들고 있음을 다시 깨닫게 하시고 그것이 위로가 되고 그것이 힘이 되어 더욱더 주님과 함께 그 어려움을 이겨가며 오히려 이전보다 더 강해지고 이전보다 훨씬 진실해지고 이전보다 훨씬 더욱더 견고해져가는 귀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동행하심이 주 앞에 온전히 서가기를 주께 기도하며 나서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의 심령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